안녕하세요. 테스티드 알씨 이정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회원분 중에 한 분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. 어, 카브레타를 세팅할 때 어, 조종기에서 end point 기능이 있죠. EPA 기능을 이용해서 요렇게 열 때, throttle servo가 요렇게 열 때 어느 정도 열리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지 간단하게 세팅을 할 수 있는지, 예, 요거를 좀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요게 이제 reducer라고 부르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저 벤추리라고 부르죠. 우리나라 선수들은. 자, 요걸 빼, 뽑아 보면은 이제 구멍이 다양하게 이제 사이즈가 다른데 얘는 이제 육 점 오라고 써 있어요. 그죠? 육 점 오. 그래서 버니어를 재보면은 이 부분이 정확하게 육 점 오가 나옵니다. 네, 육 점 오 나오죠. 그래서 요게 이제 공기 들어가는 양 이제 조절하는 건데, 요걸로 인해서 이제 출력 특성이 바뀌고 연비도 바뀌고 뭐 그런 다양한 세팅이 됩니다. 엔진마다 그 선호하는 그 요 벤추리 사이즈가 조금씩 다르기도 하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육 점 오를 꼈을 때 어떻게 세팅해야 되-, 되는지 조종기에서 이피에이를 이제 하이 포인트를 올리면은 이게 이제 올라가겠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종기를 다 트리거를 다 당겼을 때 딱 열리는 거에서 약간 더 열리는 거를 선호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거를 반만 당겼을 때, throttle trigger를 반만 당겼을 때 이게 다 열려버리게 되면은 알씨카를 조종할 때 좀 어렵게 돼요. 어, 직선 구간 달릴 땐 상관없는데 안에 infield라 그러죠. 세밀한 조정이 필요한 그런 좁은 구간에서, 안쪽 공간에서 스로틀이 너무 예민하게 됩니다. 예. 그래서 조금 당겼을 때는 조금 열리고 완전히 다 풀로 당겼을 때는 다 열리고 요렇게 세팅하고자 하는 게 이제 목적, 목적인데, 어, 먼지가 없는, 흙이 없는 곳에서면은 그냥 이 에어 필터를 뺀 이 상태에서 이거를 보고 그냥 세팅하면 돼요. 그죠? 다 열린 거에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더 줍니다. 이피에이를. 왜냐하면은 이제 차가 롤을 이제 샤시 롤을 하면은 이 부분이 약간씩 왔다 갔다 해요. 차가 움직일 때. 그래서 약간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완전히 다 항상 열릴 수 있게, 트리거를 전부 다 당겼을 때 완전히 다 개방이 될 수 있게 다 열린 상태에서 플러스 이 퍼센트 정도, 삼 퍼센트 정도 더 줍니다. 자, 그거 설명드렸고요. 그러면 이제 경기장에서는 흙먼지가 많이 날아다니니까 이 에어, 에어 필터를 뺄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엔진을 내렸다 올렸다 했을 때도 요 위치가 약간 틀어지기 때문에 요 부분을 항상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버니어 calipers로 이 카브레타의 요 부분, 양 끝 부분을 일단 먼저 재보도록 합니다.
자, 디지털 calipers가 이제 요럴 땐 편해요. 여기를 재서 영 점을 잡습니다. 제로 버튼을 누르면 영 점이 잡히죠. 영이 됐죠. 그럼 이 상태에서 엔드 포인트를 올리다 보면은 다 열리는 지점이 있지 않습니까? 자, 지금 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고무줄을 제거하고 이따 고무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자, 이만큼 열렸을 때가 다 열린 건데요. 다 열린 거에서 약간 더 열어볼게요. 요 정도에서 한번 재볼게요. 자, 이제 육 점 오니까 저는 요 정도, 육 점 팔 정도, 육 점 칠이나 팔 정도로 이제 이피에이를 조정을 합니다. 네, 그럼 완전히 열린 상태죠. 요 정도로 조절을 하면 돼요. 이피에이 조종기에서 딱딱딱딱 눌러서 올릴 때 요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육 점 칠이나 팔 정도 되는 거에서 멈추면 됩니다. 만약에 벤추리가 칠 밀리미터면은 칠 점 이, 칠 점 삼 요 정도에 맞추시면 되고요. 육이면은 육 점 이, 육 점 삼 요렇게 맞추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, 이제 요거는 이제 설명을 여기까지 하고, 여러분들이 이제 리턴, 리턴 용도로 이제 요 고무줄을 거는데, 간혹 저희 회원분들 차 봐주다 보면은 고무줄을 어떻게 걸어야 되냐면은 자연스럽게 슬라이드가 될 수 있게 요걸 당겨 봅니다. 요 부분이 이제 throttle linkage ball end가 걸리는 부분이죠. 이렇게 당겼을 때 부하가 없이 부드럽게 당겨져야 돼요. 근데 이 고무줄을 설치를 잘못하면은 한쪽 방향으로 당기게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대충 걸어 놓으면은 부하가 걸려요. 꺼걱꺼걱 하는 부하가 손에서 느껴집니다. 이렇게 설치를 하면 안 되고, 고무줄을 항상 카브레타를 자연스럽게 당길 수 있는 요 위치에다가 요런 위치로 걸어 주도록 합니다. 그래야지 부드럽게 움직입니다. 아시겠죠? 제 차를 한번 보여드리면 요걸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조종기 켰고요. 자, 아까 엔진을 제가 내렸다 올려가지고 세팅을 해봐야 되는 상태예요. 자, 이 부분을 이렇게 재서 영 점을 잡습니다. 지금 영 점 잡는 저 디지털 숫자가 안 보이는데, 예, 영 점 잡고요. 그 다음에 조종기에서 이제 케이오 조종기를 저는 쓰니까, 아, 조종기가 더러워요. 스로틀 부분 가셔가지고 treble 가셔가지고 하이죠. F 지금 육십칠로 돼 있는데 한번 다 당겼을 때 어느 정도 열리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오 점 육육이죠. 그러면은 오 정도 늘려보고 한번 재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육 밀리미터가 됐고요. 저는 육 점 오를 쓰거든요. 자, 이제 다 열리게. 이제 육 점 육이 열립니다. 육 점 육. 두 클릭만 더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잘못 눌렀다. 자, 이제 육 점 칠오가 나왔습니다. 육 점 칠오. 자, 육 점 칠. 요 정도 나왔어요. 요 정도. 그럼 이제 세팅이 끝난 겁니다. 자, 육 점 칠 정확하게 나오죠. 덜 닫히면은 엔진이 세팅을 하게 될 때 더 조여지게 됩니다. 그래서 더 날카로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어, 간혹 가다가 이제 작은 트랙에서 연비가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육 점 영짜리 벤추리를 꼈지만 다 당겼을 때 영 점 몇 밀리 정도 덜 열리게 하는 그런 세팅을 할 때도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엔진의 수명에 별로 좋지는 않고, 어, 가능한 한 모든 상황에 전부 다 열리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궁금하신 내용은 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